이범윤. 1856년 5월 3일에서 1940년 10월 20일. 한말의 독립운동가. 간도에서 사포대 성명회를 조직해 항일운동을 전개하였다. 신민부 참의원 원장을 지냈다. 1962년 건국 훈장 대통령장이 추서되었다. 본관 전주. 1856년 5월 3일 서울에서 출생하였다. 1902년 간도 시찰원, 1903년 간도관 이사가 되어 간도 지방의 한인보호에 힘썼다. 특히 사포대를 조직해 동포들에게 군사훈련을 시키고 자치활동을 지도하였다. 1910년 성명회를 조직, 유인석 등과 을사늑약 반대운동을 벌였으며 1911년 블라디보스토크에서 권민회를 조직하고 총재로 추대되었다. 1912년 이후에도 국내 진격작전을 벌여 회령 등지에서 일본군을 공격, 항일운동을 계속하였다. 1919년 3.1운동이 일어나자 진학신, 최우익 등과 함께 간도 일대의 의병부대를 통합하여 옌지현 연길현 명월구에서 의군부를 조직, 5개 대대의 병력을 확보하였다. 그 후 서일과 김좌진이 지휘하는 북로군 정서와 제휴, 합동항일무장투쟁을 벌였으나 청산리 전투 후 일본군의 대대적인 반격작전이 전개되자 군정서 및 다른 독립군 부대들과 함께 헤이룽강 흑룡강을 건너 러시아령 자유시로 이동하였다. 1925년 중국 헤이룽장성 흑용강성 영안현, 영안현에서 신민부가 조직되자 참의원 원장으로 추대되었다. 노년에 국내로 비밀리에 입국하여 여생을 마쳤다. 1962년 건국 훈장 대통령장이 추서되었다.